다른 여러 가지 운동 종목에서도 스탠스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지만 특히 양궁 종목은 두 발을 지면에 고정하고 진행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몸의 중심과 균형을 유지하면서 일괄된 기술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견고한 스탠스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여기에서는 스탠스의 종류와 넓이에 따른 장단점을 설명하고 좌우발에 걸리는 힘의 균형과 발의 중심에 따른 몸 중심의 변화, 그리고 스탠스와 표적과의 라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스탠스는 발사선에 서 있는 발의 각도에 의해서 크게 square, open, close stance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스탠스인 square stance는 양쪽 발을 자신의 어깨 넓이로 벌리고 바르게 서서 양쪽 발의 모양이 양쪽 어깨와 평행을 이루게 하고 표적과 일직선이 되도록 서는 것입니다. 처음 양궁에 입문하는 선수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스탠스에 의한 변화를 이해하기 어렵고 양궁에 필요한 전문 근력도 아직 약하기 때문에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square stance로 기본 기술을 배우는 것을 권장하며, 기술의 향상에 따라서 자신의 체형과 기술에 적합하게 조정해 가면서 안정적인 스탠스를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Square stance가 기본적인 스탠스라고 하지만 체형과 기술이 각각 다른 사람들에게 모두 적합한 스탠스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조금씩 변형하여 스탠스를 서게 됩니다. 오픈 스탠스는 square stance에서 오른발을 그대로 두고 왼발을 약간 뒤로 빼거나 왼발 끝을 오픈해서 몸의 전면이 표적 방향으로 열려있는 스탠스를 말합니다. 오픈 스탠스에서 full draw를 하게 되면 당기는 팔과 어깨의 각도에 의해서 back tension의 감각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바람에 의해 몸이 앞뒤로 움직이는 현상이 감소되어서 몸 중심을 안정되게 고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반면에 상체가 열리면서 왼쪽 어깨의 위치도 같이 열리기 때문에 왼팔에 버티는 힘이 약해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 당기는 팔과 어깨가 표적 방향으로 열리게 됨에 따라서 팔꿈치의 방향이 앞을 향하게 되어 완전한 full draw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픈 스탠스로 설 때는 왼쪽 어깨가 올바른 위치에서 충분히 버틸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하고 당기는 팔꿈치의 방향에도 많은 신경을 써야 합니다.
참고로 체형이나 습관에 의해서 왼쪽 어깨가 앞쪽으로 많이 나오는 선수의 경우에 오픈 스탠스를 활용하여 어깨의 위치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Close stance는 오픈 스탠스와 반대로 왼발을 그대로 두고 오른발을 약간 뒤로 빼거나 뒤쪽으로 벌리는 스탠스를 말합니다. Close stance를 서게 되면 몸이 표적 방향에서 너무 닫혀 있게 되기 때문에 풀 드로우에서 왼쪽 어깨가 여유 공간이 없이 활줄과 너무 가까워져서 슈팅에서 활줄에 왼팔이 맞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또한 당기는 팔의 위치와 방향이나 앵커할 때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실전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스탠스입니다. 그렇지만 왼쪽 어깨의 위치가 뒤로 빠져 있거나 어깨의 힘이 약해서 당기는 힘을 버티지 못하는 선수에게는 close stance를 한시적으로 적용해서 왼쪽 어깨의 위치를 교정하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정한 기술 수준에 도달한 선수들에게는 약간 오픈된 스탠스를 취하는 것이 백 텐션을 잘 느낄 수 있고 바람의 영향으로 앞뒤로 흔들릴 수 있는 몸의 중심을 안정되게 유지하는 데 유리하기 때문에 약간의 오픈 스탠스를 권장합니다. 스탠스에서 양발의 간격이 좁거나 넓음에 의해서 몸의 중심과 균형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어깨 넓이 정도에서 스탠스 자세를 취해보면서 점차적으로 자신의 몸이 가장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적합한 스탠스의 넓이를 찾아가며 조정하도록 합니다. 양발의 간격을 자신의 어깨 넓이보다 더 넓게 벌려서게 되면 안정감은 좋아지지만 불필요한 힘이 하체에 들어가게 되면서 몸이 경직되기 때문에 유연한 다음 동작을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와 반대로 좁은 스탠스는 밀고 당기는 두 팔에 작용하는 힘에 의해 영향을 상대적으로 쉽게 받게 되므로 상체의 균형이 좌우로 치우쳐져서 기울어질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전체적인 몸의 중심이 흔들리게 되어 안정되게 균형을 잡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스탠스의 넓이는 활을 당기고 슈팅하기까지 몸이 경직되지 않으면서 안정된 중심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안정된 스탠스를 위해서는 좌우 발과 다리에 걸리는 힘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활을 들고 당기는 동작에 의해서 몸의 중심이 이동하지 않도록 해야 하고 expansion과 슈팅 순간까지 몸 전체의 균형이 잘 유지되도록 안정된 양발의 균형이 밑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스탠스에서 좌우발의 힘의 균형은 50대 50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좌우 양발의 똑같은 힘으로 균형을 맞춘 상태에서 무거운 활을 들면 활의 무게에 의해서 상체의 기울임이 생기게 되어서 좌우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트 포지션에서 힘의 중심을 왼쪽으로 조금 더 배분하면 셋업에서 왼쪽 어깨가 올라오면서 몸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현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정된 스탠스를 하기 위해서 다리에 힘을 많이 주고 무릎이 완전히 펴진 상태로 스탠스를 서는 경우가 있는데, 그 상태에서는 몸이 경직되고 유연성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슈팅하는 순간에 몸의 흔들림을 잡아주기 어렵게 됩니다. 다리를 완전히 펴는 것보다 무릎 관절에 적절한 긴장을 부여하고 자연스럽게 서서 좌우 균형을 유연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스탠스에서 또 중요한 한 가지는 바르고 안정된 자세로 선 상태에서 두 발의 중앙에 힘을 주고 발과 몸의 중심을 잡아서 앞뒤로 중심 이동이 생기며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발의 앞쪽이나 뒤쪽으로 중심이 치우치게 되면 몸 전체의 중심이 영향을 받게 되어 안정된 기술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발의 중심을 발뒤꿈치에 두게 되면 상체의 중심이 뒤로 쏠리게 되어서 완전한 풀 드로우와 자유로운 expansion을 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반대로 발 앞부분에 중심을 두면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게 되면서 당기는 팔이 몸에 밀착되지 않게 되어서 완전한 풀 드로우가 되지 않고 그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expansion도 어렵게 됩니다. 발의 가운데 부분에 중심을 두고 서서 상체를 약간 앞쪽으로 두게 되면 이상적인 몸 중심을 유지할 수 있게 되어서 완전한 풀 드로우에 이어서 여유로운 expansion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상체의 중심을 앞에 두는 것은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것이 아니고 몸의 코어 부분을 긴장시킨 상태에서 힘만 조금 뒤로 내밀어서 상체가 약간 앞에 나와 있는 느낌이 들도록 하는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발사선에 서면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스탠스와 표적과의 라인을 일직선으로 만들고 셋업을 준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라인이 일직선을 이루지 않으면 힘의 방향과 버팀, 그리고 자세의 변함에 따라서 감각과 화살의 방향 등이 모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또한 두세 명이 같은 표적을 사용하는 경우 표적과 내가 서 있는 위치에 따라서 표적과의 라인을 일직선으로 만들기 위해서 세밀한 조정이 다시 필요합니다. 발사 위치가 표적의 뒤에 위치하는 경우에 스탠스 수정을 하지 않으면 표적으로 왼쪽 어깨가 열려있는 상태가 되어 미는 힘이 약해질 수 있고, 어깨 위치와 팔의 힘 방향이 표적의 오른쪽으로 향하게 되기 때문에 슈팅 순간에 팔이 3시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반대로 발사 위치가 표적의 앞인 경우에는 표적을 향한 방향과 미는 팔의 힘 방향 또는 표적의 왼쪽 방향으로 향하게 되면서 화살이 왼쪽 9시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자신의 발사 위치가 표적과 직각이 아닐 경우 발사선과 표적이 이루는 가상의 발사선이 직각이 되도록 조정해서 스탠스와 표적이 항상 일직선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스탠스의 역할은 셋업부터 full draw까지 몸의 중심과 균형이 유지될 수 있도록 견고하게 받쳐주어서 흔들림이 최소화된 안정적인 슈팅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체 조건과 기술에 가장 적합한 스탠스를 찾아내어 언제나 안정된 스탠스를 설 수 있도록 많은 연습을 해야 합니다.